여러분, 힘드시죠? 저 이재명이 약속드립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 추경으로 아니면 긴급재정명령을 행사해서라도 50조 원 확보해서 그 손실 다 보전해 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
우리 부총리님 아직도 그 정부안 외에는 증액을 못 하시겠다는 입장이신가요?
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35조, 50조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정도 규모는 저는 수용하기가 어렵다는 말씀을 명백히 드립니다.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라든가 국제시장에 미치는 영향, 특히 뭐 국가 신용등급까지 미치고 거시경제에 미치는 영향까지 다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오직 하나만 보고 국가를 운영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걸 다 감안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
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. 그게 왜 우리만 그게 특수하게 그렇다는 얘긴지. 그러니까.
과감한 그러한 세출 조정을 통해서 이걸 재원을 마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.
아니 그러니까 저희들도 예를 들면 어느 정도 여야가 국회에서 어떤 큰 틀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라고 하시면 저희들도 뭐 검토를 하겠습니다. 해서 또 정부안을 내서 한번 머리를 맞댈 수는 있지만은 그냥 무조건 뭐 몇십조 어디서 짜내라 그러면 그건 뭐 사실은 불가능한 요구 아니겠습니까? 그냥 막 몇십조를 어디서 만들어 오라는 그런 말씀은 좀 저희들로서는 참 감당키 어렵습니다. 예.
우리 일어나야 되는 거야? 우리 앉아있을게 그냥. 고생이 많으십니다. 아, 여기로 들어오세요.
얼굴이 많이 타셨네.
원래 까매요.
얼굴 까매.
많이 탔어요. 근데 얼굴이 다 탔어.
초코우유 빛깔.
<laughs> 초코우유 빛깔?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해서 뭐 얼굴 타는 게 문제입니까? 그죠?
그러게 사람들 속이 타는데 정부의 관료들의 그 아주 형식적인 재정주의 그 함정에 빠져가지고 지금 사람이 죽는데 우리가 이제
재정 건전성보다 민생 안정성이 중요합니다.
맞는 말입니다.
맞습니다.
재정 건전성보다 민생 안정성이 먼저다. 재정 건전성을 지키는 이유가 다 국민의 삶을 보살피자고 하는 것인데 이게 지금 목적과 수단이 변도되고 있어요. 어쨌든 우리 윤 의원께서는 얼굴이 타긴 하지만 세상 사람들 속이 타고 있으니까 그래서 강력하게 또 의지 표명도 하고 또 선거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가 반드시 이겨서 우리 손으로 하면 좋겠습니다.
이 예산안을 제대로 통과시켜야 우리가 이기니까 내일까지 우리가 초비상 상태로 준비해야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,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. YTN 돌았저 구독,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.